네, 좀 많이 늦었는데 이제 이 차 전직하러 왔습니다. 현재 무기는 삼막 깰 때 그때 상, 아, 무기나 뭐 세팅은 삼막 깰 때 그 상태에서 딱히 바뀐 건 없어요. 딱히 바뀐 게 없는 게 아니라 아예 바뀐 게 없네요. 지금 폭발창만 쓰는 빌드인데 빌드라고 하기도 좀 뭐함. 나는 사실 폭발창에만 뭘 박았고 보조잼을 박았고 그것만 쓰고 있는 상태긴 하니까.
An exile has many hunts for a new purpose.
아! 지금 닫기 돼버렸지 다시. 아, 요건 유물이 없었던가?
An exile has many hunts for a...
이게 결전이었죠 이게. 맞나? 아무튼 이거 되게 오랜만이네요. 몽크로 할 때 이거 제가 몇 트나 어?
Prove yourself before chaos, challenger.
십라까지 가야 됐던가 이게? 그래? 음... 음... 지금 카오스 너무 아프니까 나 카오스 저항이 없어.
The dead yet chase after you.
십삼 퍼센트 있긴 하네. 어쨌든 몽크는 <clears throat>
Are you ready, challenger?
try를 세 번인가 네 번 했던 걸로 기억해요. 아닌가?
What's wrong with a good set of stairs?
이렇게 끌지. 이게 그 터지는 그거구나. 어 세상에. 다른 거 고를걸. 끔찍한걸? 앞으로 몹 잡을 때마다 계속 이런다는 거 아니야 이게. 어디가? 일로와. 우리 파트너가 있으니까 시선을 끌어주겠죠 얘가. 난 근데 이거 사 라운드까지로 기억하는데 왜 십 라로 돼 있... 아, 최대 십 라운드인 거지? 사 라운드 맞겠죠? 이거 십 라 어떻게 겜?
Don't get overconfident just because you beat the first room.
못 겜. 방어력 감소요? 예, 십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어차피 맞으면 죽어요.
Protection decays.
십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면은 대충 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라고 보면 되잖아. 한 칠 퍼센트 감소? 그게 그거네.
Outlive my expectations.
Watch your step!
그만 날라와, 무서워. 파트너 나까지 밀면 안 돼. 그렇게. 어어 잠깐만. 오씨 경직. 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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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렇게 오면 무서워요. 그러지 마세요. 하하. 야, 저거 터지는 거 되게 무섭다잉. 아이고 레일건. 이거 근데 사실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물론 못 잡으면 그만큼 쌓여가지고 버티기가 힘들어지지만. 어 잠시만요. 어이구 어이구. 어 이제 그만 잡아. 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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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끝. 아유 무서워라. 가자. 요번이 삼 라. 이게 사 차 전직할 때 칠 라운드까지 가야 된댔나? 십 라운드랬나?
This is just a warm.
기억이 안 나네. 음, 룬. 저항 증가. 아, 저항으로 해.
Your skin grows stiff and resilient.
좀 더 오래 잘 도망다니지 뭐.
Stay close.
아, 쉣.
Perish.
아, 제일 귀찮은 거. 데미지 안 들어가나? 안 들어가나 보다. <laughs> 사실 요거는 쉽게 깨는 방법이 몹을 미리 다 잡고 가는 거잖아요. 다 잡아버리죠 뭐.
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거 죽어서 나오는 거 맞지, 니네? 아니, 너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. 안 죽었는데 나오는 거 아니지? 그지? 응, 터져 빨리. 자, 이제 오다 보면은 사이사이 한 마리씩 나오겠... 뭐야? 가자. 어? 요거 원래 없지 않았나? 요 경계선 같은 거? <clears throat> 이거는 잘했네. 잘 고쳤어. 음, 빠져. 첫 트에 성공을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보스에서 억까당할 수도 있는 거네. 아니면 보스에서 턴을 심각하게 못하거나. 오! 아이!
Avoid that.
바로 터지는구나 이거! 아, 나는 반대쪽으로 구르려 그랬어. 근데 그 구르기를 시도하기 전에 터져버렸어. 어, 저거는 고르면 안되겠다.
Chaos awaits.
너무 빡세다. 이걸 이틀을 해버리네? 사실 사실상 지금까지처럼 피했으면 됐는데 그 안일함 하나 때문에. 오케이.
Let's not make a habit out of losing.
핏방울? 탐욕스러운 덩굴이요? 몬스터 공속이 낫지 않겠어?
You are more frail than you look.
저거 핏방울 되게 귀찮음. 그 머리 위에 떨어지는 그거잖아. 저 폭딜 타임 때 폭딜 못하게 해서 짜증나.
Your challenge awaits. Prove yourself.
근데 몬스터 공속이 이십 퍼센트나 빨라져 버리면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보스 중에 그 시체에 비슷한 애 걔 어떡하냐? 아니 그 용같이 생긴 까마귀는 또 어떡하냐? 어떤 보스건 다 문제네. 아, 완료야?
근데 방패 효과가 뭐더라? 아, 카오스 왕이 저기 있구나.
I'll wipe that smile off your face.
아, 투사체 속도랑 효과 범위 간폭이요. 에너지 보호막은 까면 되니까.
Protect them.
아, 또 버티기야?
Don't die.
내가 빨리 잡건 못 잡건 십오 초마다 몹이 나오네. 일 분에 딱 나오니? 그러네. 어? 이번엔 십 초마다 나왔어. 대중 없구나? 니들 맘대로 나오는 거구나. 오케이, 확인. 슬슬 엘리트 같은 애들 나올 때가 옮겼나? 그 파트너? 이쪽으로 끌고 오면 내가 무서워. 오케이, 다음 층 가자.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 봐. 예? 한 번 더 기다릴 뻔. 진주 반지. 아, 확장이네. 변화가 아니었네. 아, 진화인가? 변화가 아니라? 음.
This is just the beginning.
어... 아, 전부 다 싫은데? 와, 전부 끔찍한데? 난 어차피 buff는 경로밖에 안 써서 상관없고 debuff가 문제인데, debuff 가져 그냥 차라리.
Be quick. Powering the monument requires souls.
전부 잡기구나.
사실 debuff 안 당하면 되는 거야. 는 바꿔 말하면 안 맞으면 된다 급이긴 한데. <clears throat> 아씨! 이거 옮기기야? 아, 일단 위치 받아. 그냥 가면 안 돼 이거. 아씨, 영혼을 옮기기라니. 여기 있네. 저 아래 거는 그냥 가서 가지고 오면 되니까 위에 있는 거 먼저 꺼내올 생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어? 전부 바닥에 있어. 개꿀. 이러면 너무 좋고. 다 잡았니? 런. 이거 꽂는 모션까지 있지. 맞아, 이게 극혐이야. 이게 극혐이야 진짜. 이때 맞을 수도 있어. 파트너 너 거기 어쩌다가 올라갔니? 약간 더 갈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? 뭐야? 야, 너 아까 안 왔잖아. 안 오길래 무시하고 간 건데 알았으면 이렇게 안 했지. 다행이다. 파트너가 막아줘. 아, 여기가 은근 머네. 이거 먼저 할 걸 그랬다. 멀면 멀수록 귀찮은데. 이거 무시하면 안 되겠다. 엘리트라서 잘못 맞으면 갈 것 같아. 오, 쉣! 맞아, 이거 피도 빠지지?
아니 죽으세요. 이번엔 깨고 싶은디.
This is just a warm-up.
씨, 그건 안돼. 사망시.
The dead yet chase after you.
그 새끼를 부르는 보스가 있고 혼자 나오는 보스가 있는데, 혼자 나오는 보스면 사망시는 사실상 없는 효과니까 여기를 넘어가면 되는데. 오 쉣, 놀래라!
And with it, this beast yearns for your blood.
아씨, 깜짝 놀랐네. 내려와 임마. 얘 왜 안 내려와? 네? 내려오시. 예? 내, 내 데이터에 없는 몹인데? 난 그 까마귀랑 죽음의 새 같은 걔네밖에 모르는데? 얘 키메라류인가? 어디 가셨는데 지금? 뭐야? 어디 가셨또? 어, 자꾸 날아가! 아니, 야야야야. 야, 이 치사놈아. 아니, 뭐 하시는데요, 선생님? 저 키메라류인가? 어, 쉣. 아니, 이 치사하게 상대할 수밖에 없어, 지금. 지금 계속 도망을 쳐가지고. 이 위로 간 것 같은데? 예?
아니 그렇게 무서운 놈은 아닌 것 같은데요. 무섭다기보단 귀찮다. 저러고 있는 게. 아니 <laughs> 이게 뭔데? 오히려 그 죽음의 새 애들이 더 까다로운데 얘보다? 이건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
Challenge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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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피하는데 저거? 그냥 맞아야 되네. 오, 근데 난 얘는 처음 봤어. 지금까지 이거 try 하면서 그 아는 분 도와드린 것까지 포함해서 이 시련을 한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인가 보스를 봤었거든요? 근데 얘를 처음 봐요 제가. 뭐지? 그전에도 있었나? 아니면 봤는데 까먹었나? 까먹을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저렇게 생기면. 갈게요 형님. 뭐 더 안 주시죠?
Your merits are not without reward.
와, 이러면 된 거잖아. 이거 찍는 건 이제 내가 알아서 찍는 거고.
Approach the altar and receive Chaos's blessing.
이 차 전직 완료. 폭발 참 재밌는 것 같아. 딜은 좀 약한 것 같은데 저 깜짝 놀랐어요. 왜 놀랐냐면 나도 아까 시도는 해봤었지만 나는 이 돌개바람이랑 이 연발사격이랑 화염벽 해가지고 이 화염 돌개바람밖에 생각을 못했었잖아. 거기다가 어 여기다가 난사를 박으면 난사 보조잼이 투사체 두 개 추가하니까 다섯 개가 날아갈 것이고 막 요런 생각밖에 안 했었단 말이야. 근데 커뮤니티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거에다가 뭐 얼음 보주 같은 거 막 섞어가지고 그걸로 막 이 돌개바람을 한 번에 한 열 몇 개 소환을 해버리시던데? 얼음 돌개바람을? 그걸로 보스 피가 한 방에 쭉 빠지고. 역시 그거 보고 느낀 건, 아, 나는 빌드 짜면 안 되겠다. <laughs> 남들이 짜는 거 따라가야겠다. 어쨌든 나만의 꿀잼 폭발창으로 이 차 전직까지는 했습니다. 요거 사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천천히 밀고 있어요. 인방 보면서. 딱히 뭐 녹화할 거리 없으니까. 다음에 아마 삼 차 전직 할 때나 녹화해볼 듯. 요건 여기까지.